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싼타페 디엠이고요. <laughs> 네, 반사판 때문에 오셨는데, 자, 그 전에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 에이치아이디용 엘이디까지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그런데도 네, 굉장히 어둡다고 하죠. 그러니까 엘이디가 답은 아니에요. 지금 보시면 굉장히 희끄무리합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반사판이고요. 네, 반사판을 정확하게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디로 만들어진 통들은 HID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물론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<clears throat> HID 대체용 엘이디는 검사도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대로 차량 검사 들어가시면 불합격 받죠. 자, 반사판 교체하고 광량 업그레이드 하시기로 했고요. 얼마나 밝아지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조수석 먼저 탈거했는데요. 반사판 <laughs> 네, 뭐 뻔합니다. 다 이런 상태고, 이제 코팅은 완전 무광은 아닌데 이제 여기는 벗겨지기 시작을 했죠. 이게 저희가 교환할 수입 반사판이고요. 지금 보시면 퀄리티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. 뭐 당연히 얘가 밝겠죠. 네, 이 원리를 알면 이게 얼마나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건지를 아실 텐데요. 음, 일단은 반사판 교체하고 이 차는 디원에스로 광량 업그레이드까지 같이 하실 거예요. 이전에 저희 제품을 다 써보시던, 써보시던 고객님이라서 네, 광량업 효과를 확실히 알고 계셔서 네, 반사판 교체하면서 광량업까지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램프는 디원에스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 사용해서 네, 시인성의 끝판왕을 <clears throat> 보여드릴 거예요. 반사판 교체하고 광량업 한 다음에 아까 그 순정 상태에서 엘이디 사용한 그 밝기랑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조수석은 반사판 교체하고 광량업 했고요. 운전석은 기존 램프, 네, 엘이디, 에이치아이디용 엘이디 그대로 두었습니다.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게 왜 그러냐면요. 자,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. 지금 보시면 운전석 없죠. 네, 그냥 불 끄고 다니시는 거예요. 그 반사판이 제일 기본입니다. 일단 반사판이 멀쩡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어떤 램프를 쓰느냐인데, 또 특히 저 엘이디는 검사도 어차피 안 되고요. 네, 이 에이치아이디만큼 광도가 안 나와요. 이거 잘못 알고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네, 디원에스 광량업 하시는 게 저 엘이디 쓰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굉장히 밝게 네, 잘 나오고 있어요. 특히 이 비엠더블유 이 사, 사용하는 요 헬라 쪽 들어가는 요 반사판들이 배광이 굉장히 좋아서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.
자, 운전석까지 모두 다 끝났습니다. 작업이 좌우 다 깔끔하게 잘 됐고요. 밝기, 네, 보시면 좌우 편차 없이 엄청나게 밝게 잘 나오고 있죠. 뭐 싼타페는 무조건 이 증상들이 발생하니까 오시면은 네, 반사판만 교환해도 되고, 이 차량처럼 디원에스로 광량 업그레이드 하거나 뭐 디쓰리에스 램프 교환까지 다양하게 가능하니까 네, 어두우시면 오시면 돼요. 근데 다 어둡습니다. 이거 백 퍼센트예요, 이거는. 왜냐하면은 당시에 만들 때 화학 물질을, 그런 물질을 써서 반사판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네, 오시면 깨끗하게 깔끔하게 작업해 드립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